같이 할 사람 안 계세요, 님들? 아군 기절시킨 뒤 죽이면? 아군을 죽인다고? 아무튼 이 사람을 쏴야 하는 거잖아. 일단 기절을 어떻게 시킨담? 기다려봐요. 기절 좀 하자, 조금. <laughs> 아니, 도망가면 어떡해. 기절해야지. 아, 이 사람 진짜 기절시켜야 하는데. 어머, 무슨 일이야, 이게. 뭐야, 도망갔나? 젠장. 도망간 것 같아. 아, 여기 있다, 여기 나무 옆에. 여기, 아, 비켜봐, 비켜봐. 아니, 오자마자 때릴 일이야? 어이없네, 진짜. 오자마자 때리는 사람이 어딨어. 아, 뭐야, 온다. 깜짝이야, 이 양반 또 언제 온 거야? 그럼, 아니, 이 사람은 누구고, 이 사람은 누구야? 아, 우리 팀 두 명이었지? <laughs> 아, 중간에 헷갈렸어. 누가 또 죽어가. 어디 계시는 거야, 도대체. 안 돼. 아, 죽었어. 아, 안 돼. 아! 기다려봐. 나만 따라오세요, 님들. 아니, 왜 나한테 분풀이야. 10점이라니, 뭐가 10점인데. 아니, 뭐가 10점인데 도대체. 여기 라이벌 너무 많은데? 아, 옥상에도 있어. 님들 옥상에 있다. 여기 건물 옥상에 한 명 있어요. 소름 돋아. 어떡해, 누구 있나 봐, 님들. 소름 돋아. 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? 저기 있다. 님들 있어요. 빨리 지원 사격해주세요, 님들. 아! 나 이 정도면 보다 아니야, 님들? 그치? 똑같은데 뭔가? <laughs> 어딨어요, 시신. 뭐야. 그 양반도 죽었다니.
기절시켜. 아! 깜짝이야, 누구야? <laughs> 아, 무서워. 뭐야, 여기 왜 다들 때리고 난리 났어, 님들? 아, 폭력배들만 있어, 님들. 여기요. 여기로 내려야 돼, 님들. 이쪽으로 오란 말이야, 님들. 거기 아니고 여기요. 여기, 여기. <laughs> 아니, 속이는 게 아니고 방풀이 있으니까 내가 일부러 그런 거지, 님들. 뭘 속여요. 속인 게 아니고 방풀 때문에 그런 거임. 헉! 봐봐, 누구 있잖아, 님들. 헉? 난리 났는데? 빨리빨리 내려가야 돼요. 여기 위험해. 누가 있어요. 양각인 것 같아. 위험합니다, 지금. 헉! 봐봐, 봐봐, 봐봐. 누가 날 쏜다니까? 근데 이 사람들이 진짜. 아니, 이 사람들이 진짜 혼나려고. 아, 여기 위층 있다. 이 차를 갖고 올까? 차가 있긴 한데, 님들 저기. 갖고 와, 님들 빨리. 아니, 님들이 갖고 와야지. 갖고 오세요, 님들. 빨리 빨리 뛰어, 뛰어. 고고. 고고. 아무도 운전을 왜 안 하려 그래, 님들. 오늘 먼저 죽는 사람이 임차예요, 알겠죠? 설마 내가 먼저 죽는 건 아니겠지? 응, 여기, 여기. 스탑! 여기입니다, 님들. 헉, 누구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, 님들. 아, 죽었어. 아, 그럼 장난이지, 님들. 진짜 임차하겠어. 장난입니다.